안녕하세요. 스노보드의 모든 것을 전하는 원에잇입니다. 디미토 보드복 라인업 중 레벨 OG 3L 자켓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Fit과 착용감. 이 자켓은 standard fit으로 제작되었고 활동성이 많은 부위와 후드 부분에 3D 패턴 디자인이 적용되어 riding 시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제 키는 179에 체중은 76kg, large 사이즈를 착용하였는데 middle wear와 플리스를 inner로 받쳐 입어도 편안한 느낌이었습니다. 방수 투습 보온력. Waterproof는 15,000, breathable은 10,000, warm 레벨은 4입니다. 강설량이 많은 날에도 눈이 스며들 걱정 없고 장시간 riding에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Middle wear와 함께라면 한겨울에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소재 및 기능성. 이 자켓은 디텍스 3 layer 원단을 적용해 발수, 방수, 투습, stretch 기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양방향 아쿠아가드 비슬론 지퍼, 눈과 습기 차단에 탁월합니다. 파우더 스커트, 탈부착이 가능하고 riding 시 넘어졌을 때 눈 유입이 방지됩니다. 소매 유틸리티 포켓, 시즌 패스 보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ir vent 시스템, 열이 날 때 빠른 통풍이 가능합니다. 하단 허리 조절 시스템, 맞춤 fit 세팅이 가능합니다. 남녀 공용 사이즈 가이드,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한 유니섹스 모델이며 추천 사이즈는 다음과 같습니다. 키가 155에서 160 정도 되시면 X small, 160에서 170은 small 사이즈 여성분이고요. 남성분 기준으로 170에서 175cm 정도면 medium, 175에서 180은 large, 180에서 185는 X-large, 그리고 그 이상은 2X라지를 권합니다. 체중과 신장에 따라서 유동성 있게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총평. 레벨 OG 3L 자켓은 street 감성과 technical 기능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rider, all day riding에서 편안한 착용감과 확실한 방수 성능을 원하는 라이더, 이 두 가지를 원하는 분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스노보드의 모든 것을 전하는 원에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